마스터를 사고 맙니다. 지이십칠보다는 트러스트 마스터를 추천드릴게요. 지이십칠은 가성비 너무 딸려요. 음, 비싸기만 비싸고 기아봉도 따로 사야 되기 때문에 지이십구보다는 트러스트 마스터, 포르쉐 마크가 들어가 있는 트러스트 마스터를 사는 게 낫죠. 그 정도 육십만 원, 칠십만 원 정도 되는데 그걸 살 바에는 트러스트 마스터가 낫습니다. 네, 하이패스 있습니다. 저희 건빵 위대님 어서오세요. 자, 포르잔, 포르잔 거의 다 왔습니다. 포르잔 거의 다 왔고요. 아, 멀티 추가로 하실 분들은 미국 서버 포르잔으로 오시면 됩니다. 미국 서버 포르잔으로 오세요. 람머드 어서와라. 애플님 니아이요. 어, 마을에 들어오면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로 제한이 돼요. 자동적으로. 어, 마을에 들어오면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로 제한이 됩니다. 현대 뭐하냐? 음. 어우씨.
야, 어디로 가야 되냐? 아, 수리센터 쟤 때문에 지나쳤어, 씨. 여기서 유턴이다, 얘들아. 수리센터 무리수 때문에 지나쳤어. 미안해. 저 새끼 피하자. 여기서 유턴해야 돼. 아, 무리수 때문에 지나쳤어, 씨. 아, 너 때문에 헷갈려가지고 피하려다가 직진해야 되는데 피하다가 졸로 갔잖아. 주차들 하세요. 이티의 우나님 어서오세요. 우나님 어서오세요. 네, 어서오세요. 근데 오늘 트럭 게임 구매하면 언제 오나요? 트럭 게임 구매하면 바로 씨디키 오잖아요. 트럭 게임은 정품을 구매하시면 씨디키 오자, 날라오잖아요. 그거 넣으시면 되지. 씨디키 넣으시면 되지 뭐. 씨디로 하는 게임 아니에요. 피씨로 하는 게임이잖아요. 씨디 게임이 아니에요. 그냥 씨디로 씨디키 넣어서 다운받.
자, 주차 완료했습니다. 경광등 꺼세요. 그렇게 많이 얘기해도 아직까지도 정신 못 차리고 몇 번을 얘기해도 경광등 켜는 애들이 있어. 송파 경광등 꺼라. 형이 몇 번을 얘기해도 경광등 눈 아프다고 몇 번씩 얘기했는데 정신 못 차리고 경광등 켜는 애들이 많아. 송파 경광등 꺼라. 송파 경광등 끄라고 몇 번 얘기해. 그타는 컴퓨터 바꾸기 전까지 안 합니다. 당분간. 그타 안 할 거예요. 그타는 컴퓨터 바꾸기 전까지 안 해요. 자.